아! 또 왔다. 잠깐만, 잠깐만. 엄청 부드러워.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고흥 외나로도 해수욕장에 원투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해수욕장답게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아주 좋네요. 물색도 좋고. 지금 저 앞쪽에서 또 물고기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이제 차가 안쪽까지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짐을 끌 차로 못 들어가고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laughs> 저도 처음 오는 곳이라서 뭐가 나오는지 몰라요. 애기 고양이. 아, 귀여워. <laughs> 그럼 오늘도 화이팅! 돼요, 돼요, 돼요! 낙자, 낙자, 낙자! <laughs> 세 마리나 있어. 어머, 네 마리네. 와, view가 너무 좋아요. 와, 근데 바다색 너무 이쁘다. 와, 너무 좋네요. 나 해수욕장에서 많이 해봤는데 이 정도로 많이 빠질지 몰랐어. 그거 너무 안 봤네.
옮기는 거. 맞아, 우리 철수하는 거 아니야, 우리. 난 여기서.
일단은 오늘처럼 물이 셀 때 전혀 물때랑 상관없을 것 같고요. 좋아요. 그리고 돌도 위험하고 가파르고 그런 돌이 아니고 조금 이게 넓은 편이어서 너무 괜찮네.
저 오빠들이 이런 날 대물이 나온다고 그래.
아, 대물.
오늘은 홍이랑 청.
너무 서분해요. 너무 너무 서분해요. 자, 나도 이제 펴볼게. 아! 또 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밑걸림? 잠깐. 일단 좀 풀어놔보자, 줄을. 아, 밑걸림인 것 같아, 분명. 내가 전에 찌낚시를 하다가 오빠들 박은 거야, 물고기가. 박아서 그냥 풀어놓은 상태로 내가 한 15분인가 그냥 뒀거든?
왜 올라왔어?
근데 그때 올라왔어.
아, 진짜?
그러고 나서 올라왔거든. 맨 아래 바늘만 터졌어.
그러니까 물고기가 잡힌 바늘이 터진 거 아니야?
아! 하지 마.
<laughs> 우리 지금 아무것도 못 잡았어요.
하지 마.
근데 입질은 두 번 왔으니까 뭐 나올 것 같아.
뭐야, 뭐야!
와, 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빠들 이거 뭐야. 조기다. 백조기.
백조기다!
아니, 아까 그게 입질이었나봐. 아까 한번 통 했거든?
아, 진짜?
근데 오빠들 근데 애기다. 엄청 작은데?
백조기인데 너무 작다.
백조기예요, 백조기. 오빠들. 빛을 봐봐, 빛. 빛깔.
아, 이 정도면 보통이에요?
응.
아, 근데 왠지 더 큰 것도 나올 것 같으니까 얘는 살려주자.
맞아, 맞아. 근데 얘 외줄채비로 바꿀래.
저번에 거기서 우리 백조기 잡은 거 진짜 컸거든.
근데 백조기 나는 근데 이거 엄청 작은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보통이구나.
그러니까 언니가 고흥에서 백조기 많이 잡았는데 진짜 사이즈도 좋고 저건 작은 거지.
아니, 나는 다 35, 40이었어. 오빠들 저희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 아실란가 모르시겠네. <laughs> 오빠들 시원하시죠? 아유.
지금 왜 더 덥냐면 우리가 지금 너무 바다, 그러니까 갯바위에 와온 거야 지금. 지금 저기 반사되는 저 열이 어마무시해요 진짜로.
어?
언니 핑크색. 언니
저기.
조기? 와, 조기 포인트네. 언니 걔는 좀 크다. 와, 여기 백조기 계속 나오네. 이거 회로도 먹어?
아야, 먹어. 우리 배고파서 먹어야 돼. 급이야. 작년에 섭자를 거의 100마리를 잡았다니까요. 배 타고 나가서.
배 타고 나가가지고 삼자 거의 100마리 잡았대요. 그래가지고 그거 다 말려가지고 손질하는데 죽을 뻔했다는데 너무 힘들어서. 근데 나는 왜 한 마리도 못 잡냐.
이제 홍 끼자. 그리고 앞을 보지 마. 야, 내 거.
짠! 보리멸 사이즈 괜찮죠? 보리멸?
어?
뭐야? 아니야, 입질 맞아, 언니!
예.
언니, 입질! 잠깐만. 아, 무거워.
무거워?
어떡해.
왜? 장어야, 하모야? 장어? 장어!
아, 왜 이렇게 허무하지? 아니,
장어 맞아?
하모인가?
하모같이 생겼는데, 오빠들?
하모인데 저번에 잡았던 하모보다 작다. 하모가 이 정도면 좀 작은 거 아닌가?
보리, 보리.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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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오빠들 보리. 여기 옆에 캠핑 오신 부부분이 계시는데 아버님이 또 커피.
와, 진짜 맛있지?
진짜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막.
응, 그렇게 막.
우리 집이야. 그렇게, 오케이.
자, 저 비늘은 제 전문이고요. 자, 다음은 이게 서린님께서
네.
또 회 전문이시거든요. 서린님께서 회를 치시겠습니다.
하고 대가리를 잘라. 저 오빠들 보리 살아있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대가리 따. 대가리를 따고 미안하다. 이렇게 사과 한번 하시고 그냥 따세요. 그냥 다. 보리를 해주고 한 면씩 먹을까 우리?
보리면 사이즈 좋다. 언니 이리 왔는데?
잠깐.
아니, 언니가 해.
내가 이거를. 자, 키친타월. 물기 없애고.
근데 또 초장도 갖고 다니까?
진짜 중.
거기가.
아, 잠깐만, 입질. 아, 잠깐만.
와!
어?
무거워.
무거워요? 뭐야?
백조기!
사이즈!
여기 백조기 포인트네! 여기 백조기 포인트네! 와, 여기 백조기 포인트, 백조기 삼수! 여러분, 백조기 삼수. 여기 백조기 포인트네요.
그냥 이렇게 새꼬시로 먹어도 돼요.
자, 먹어봅시다. 백조기 이 정도면 잘 떴어, 회.
근데 그냥. 아, 맛있어.
엄청 부드러워. 지금 이게 한 점 나온 거죠?
네.
<laughs> 한 점씩 먹으니까 없어졌네요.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 응. 보리.
이건 보리면. 열심히 해서 이제부터.
아니, 근데 확실히 회는 그 자리에서 먹어야 돼. 치매를 해서 가지고 가잖아. 가지고 가서 집에서 먹는 거랑 여기서 먹는 거랑 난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
그래도 맛있긴 해. 백조기는 구워 먹어야 돼.
이거만 구워 먹어보자.
구워 먹. 백조기가 입질이 일렁일렁 일렁일렁 거려. 일렁일렁. 나 이거 무거운데? 이거 무거운데요, 여러분?
아, 장어.
얘는 진짜 애장어. 어? 있어?
오, 아버님, 오!
뭐야?
기절, 기절해.
기절,
기절,
기절을 안 해. 와, 수박. 와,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총 조과가 그러면 하모 3마리랑 애장어 1마리, 백조기 3마리, 그 다음에 보리멸 2마리, 총 한 10마리 정도 낚았는데요. 근데 이게 물때도 잘 안 맞았는데 조과만 보면은 나쁘지는 않는데 지금은 백조기 시즌이야?
그치.
아무튼 백조기가 나오네요 여기. 근데 백조기 포인트야 진짜로. 나 원투로 백조기 처음 잡아. <laughs> 네, 여름에 낚시 못하겠어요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안녕. 아, 나 너무 힘들어. 말을 못하겠어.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There's something that'll have what you need.